누가복음 5장 1절부터 우리 함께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결단하세요. 결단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서로에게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마 오늘 비가 왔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또 주차하는데도 불편함이 있었을 것이고 아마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좋은 결단 한 줄 믿습니다. 아마 몇 년 전에, 수년 전에 어떤 방송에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어느 한 순간에 어떻게 결단하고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그 일들이, 그 인생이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또 다른 결단을 했을 때 또 다른 삶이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이 두 갈래길에서의 한 번 결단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가를, 그 프로그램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이요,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결단하고 따라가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이 있게 됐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절을 다시 읽습니다. 무리가 몰려왔어요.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그러니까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온 거예요. 이들이 왜 몰려왔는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왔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느냐? 이렇게 많은 무리가 그렇게 찾아왔느냐? 그 앞에 있는 4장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쫓아주시고 또한 저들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그런 기적을 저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 기적과 이적을 보고 표적을 보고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예수님의 능력을 또다시 체험하기 위하여 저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소문에 소문이 더 많은 사람들을 마치 작은 눈덩이가 눈사람을 만들 만큼 큰 덩이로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것처럼 그 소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더 많은 무리들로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지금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십니다. 아마 이 뒷면에는, 이 뒤쪽에는 이제 호숫가가 있는 겁니다. 이 게네사렛 호수는 바로 갈릴리 바다를 이야기합니다. 말이 바다이지 실제는 호수입니다. 큰 규모의 호수입니다. 디베랴 바다, 갈릴리 바다, 게네사렛 호수, 똑같은 곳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앞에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갈릴리 바다입니다. 그곳에 서서 아마 이 바닷가가, 이 호숫가가 좀 낮았을 것이고 그 위에 이렇게 언덕받이로 이 게네사렛 호숫가는 이 언덕이 이 주변에 쭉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그곳에 서서 예수님께서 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2절에 보면 이 호숫가에 베드로가 있게 되어지죠. 우리 2절 말씀을 읽습니다.
그물을 씻고 있는 사람, 그 중에 한 사람은 분명히 베드로입니다. 시몬입니다. 배가 두 척이 있었고 그 배마다 아마 몇 사람씩 이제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내용들은 이러한 내용이죠. 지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새벽녘까지 저들은 그 호숫가에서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근데 결과는 한마디로도 얻지 못하였습니다. 빈배였습니다. 밤새도록 일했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입니다. 그물을 던지고 걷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작업입니다. 육체가 굉장히 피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음을 위해서 그물을 정리하는 거예요. 피곤하지만 많은 고기를 얻었다면 흥에 겨워서 아마 다음을 위하여 그물을 정리했을 거예요. 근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기분은 다운됐을 거예요. 기분이 좋지 않았을 거예요. 피곤은 더 가중됐을 겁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반복되는 그 일, 그물을 씻는, 그물을 정리하는 그 일, 그 일을 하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과 함께 많은 무리가 그들 곁으로 다가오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 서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말씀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리려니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3절을 읽습니다. 예수님께서 청하셨어요. 무엇을 청하셨습니까? 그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어달라고 요청하시는 거예요. 배는 분명히 배가 두 개가 있었어요. 두 척이 있었어요. 배 두 척 가운데 한 배에 오르셨는데 그 배가 누구의 배예요? 시몬 베드로의 배. 하필 나의 배예요. 베드로의 배. 두 배 가운데 하필 나의 배. 그리고 그 배에서 요청하시는 거예요. 이 배를 좀 띄워달라고. 띄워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이 호숫가로 밀어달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잡아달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띄워놓고 배가 롤링하지 않도록 잡아주어야 되는 거예요.
하필 나의 배예요. 아무것도 잡지 못한, 너무나 피곤한, 기분은 낮을 대로 낮아져 있는, 엉망인, 힘든, 피곤한, 귀찮은, 손끝 하나 움직이고 싶지 않은, 빨리 정리하고 가서 쉬고 싶은 그의 배예요. 근데 그 배에 오르셔서 이 배를 잡아달라는 거예요. 띄워달라는 거예요. 배 두 척 가운데 또 다른 배는 어젯밤에 고기를 잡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 그리고 그 배에 오르셨고 배를 띄워주기를 청하셨어요. 거절할 수도 있죠. 선생님, 이 옆에 있는 배를 이용하시죠. 할 수 있죠. 근데 베드로는 그대로 합니다. 이게 첫 번째 결단이에요. 베드로의 인생에 예수님 앞에 첫 번 결단한 것이 뭐냐면 배를 띄워드리고 배를 잡아드리는 것. 이거예요. 별것 아닌 것 같아요. 그 뭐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1절에 바닷가에 서서, 호숫가에 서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근데 3절에는 배를 띄기를 청하시고 그 배에 앉으셔서 가르치셨어요. 서서 가르치신 거와 앉으셔서 가르치신 것, 그 차이 외에 별다른 것 없습니다. 또 옆에 배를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작은 결단입니다. 별것 아닌 것일 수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오늘 처음 베드로가 결단한 이 배를 띄워드리고 잡아들인 이 결단이 그의 인생을 바꿉니다. 아멘. 작은 결단, 그가 오늘 했던 그 결단이 그의 인생을 바꾸고, 그의 인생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 그의 생애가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 작은, 오늘 할 수 있는, 오늘 하는 작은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위대한 결단이 아니라, 내 생애 가운데 엄청난 결단이 아니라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결단, 작은 결단. 좀 번거롭고 좀 피곤하고 좀 쉬고 싶고 내 감정이 우울하고 다른 사람에게 미루고 싶고 한 그 일, 대단한 일은 아니라도 내가 번거로움을, 좀 피곤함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고 싶은 그 일들, 주께서 청하실 때 결단하는 그 작은 결단이 여러분들 가운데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내는 출발이 됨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배에 앉으셔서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그 가르치심 가운데 누가 가장 잘 들었을까요? 베드로. 왜요? 여러분, 가장 지근거리, 가장 가까운 곳에 베드로가 있어요. 또 하나, 여러분, 내가 작은 헌신을 하면 마음이 쏟아집니다. 아멘. 내가 직접 참여하면 그 일이 의미가 있어요. 관객이 아니라 청중이 아니라 내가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데에 작지만 함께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그가 잘 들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말씀이 끝났어요. 4절 읽습니다. 작은 결단을 했죠. 배를 띄워드렸고 잡아드렸어요. 말씀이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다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또 다른 결단을 요구하셔요. 뭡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는 거예요. 이거 안 되는 일입니다. 뻔히 안 되는 일이잖아요. 베드로가 전문가입니다. 이때에는, 이때가 계절이 언제인지 몇 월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바다 사람들은 다 아시죠? 다 물때가 있어요. 언제 고기가 있고 언제 그물을 던져, 그냥 다 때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것이 업입니다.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그물을 던진 거예요. 안 되는 거 뻔히 압니다. 예수님 전문가 아니잖아요. 목수 출신이고 베드로는 어부 출신이고. 그 훤한 낮에 그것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거예요. 어제 수없이 했던 거예요. 어제 안 됐으면 오늘 낮에는 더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피곤하잖아요. 지금 가서 쉬어야 되잖아요. 내가 할 만큼도 했는데, 배도 띄워드리고 잡아드렸는데, 이제 이곳에서 이 정도에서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지금 높여주고 지금 무언가 복을 주려면 그냥 그 자리에 주든지 하지. 안 되는 일, 뻔히 안 되는 일, 눈에 보이는 그 일, 그것을 하라고 요구하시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베드로가 결단을 합니다. 아멘. 다 씻어놓은 그 그물 던지면 또다시 정리해야 될 그 반복되는 그 지루하고 힘든 그 일, 그걸 각오하고 또다시 배를 띄어서 깊은 바다로 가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한 번에 된 결단이 아닙니다. 배를 띄우는, 배를 잡아들이는 작은 결단이 있었기에 그보다 더 큰 결단인, 더 힘든 육체의 피곤과 번거로움과 뻔히 안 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던질 수 있는 이 큰 결단, 그것은 바로 작은 결단이 있었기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 적은 일에 충성한 자 큰 일에 충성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결단이 큰 결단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결단하는 사람이 내일도 결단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나중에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아니요. 오늘 할 수 있을 때 내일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 생애 가운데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작은 일이었어요. 그저 배를 띄워드리고 배를 잡아드리는 일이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가 이렇게 반응을 하죠. 5절 말씀입니다. 5절 읽습니다. 아멘. 말씀에 의지하여, 어떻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까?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결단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을 처음 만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사역 가운데 작은 헌신, 작은 결단, 하지만 그 가운데 동참했을 때 말씀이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큰 결단을 할 수 있을 만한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리이다. 아멘. 예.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 하는 사업과 가정 가운데, 자녀들의 일들 가운데, 교회에서의 사역 가운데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질 수 있는 이 결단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만한 믿음이 어디서 나오느냐? 말씀이 들려질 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것, 내가 오늘 교회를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여러분들이 옷을 챙기고 집을 나서고 차를 타고 불편하지만 이곳에 온 이 결단 가운데 오늘 말씀이 들려지는 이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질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뻔히 안 되는 그 일, 하나님 안 돼요, 목사님 안 돼요, 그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훤한 낮에, 어제 밤새도록 못 잡았는데 어떻게 이 훤한 낮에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까? 안 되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잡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그 잡은 것이 얼마나 많이 잡았습니까? 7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7절로 내려옵니다. 읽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결단으로 인해서 베드로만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친구들도 함께 더불어 복을 받습니다. 아멘. 작은 결단, 그 결단이 그에게 주어진 그 큰 축복으로 인하여 나만 아니라 나의 친구들이 더불어 나로 인하여 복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걸로 끝나지 않죠? 8절 읽습니다. 이것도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에요. 베드로가 고기를 많이 잡고 났다면 예수님만 계속 따라다니면, 예수님이 떠나지 아니하시면, 예수님만 함께 하시면 날마다 만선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해요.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많은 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됐는데 떠나라는 거예요. 이상한 반응이죠? 왜 그래요? 그는 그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뒤 엎어지는 거예요. 그저 먹고 사는 것 이것만이 아니라 그 무언가 있음을 그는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여러분, 5절과 8절의 차이가 있습니다. 5절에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거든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뭐라고요? 선생님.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8절에는 뭐라고 표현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영적인 돌이킴이 있는 겁니다. 범사의 물질적인 만선의 축복을 받은 것, 이것만이 아니라 그가 영적인 깨달음이 있게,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아멘. 여러분, 작은 결단이 그의 영적인 또한 그의 범사에 큰 은혜를, 복을 경험하게 되어졌어요. 그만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 그의 친구들이 그 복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이걸로 끝나지도 않습니다. 더 보십니다. 9절 보겠습니다. 9절을 읽습니다. 누가 놀라요? 베드로만 놀란 것이 아니죠. 그곳에 있는, 함께 있는 모든 사람, 그 많은 무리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왔던 그 많은 무리들도 그 현장에 그 모든 것을 경험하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빈 배가 어떻게 채워지는지 뿐만 아니라 선생님으로 불렀던 그가 어떻게 주여라고 영적인 변화가 있게 되는지, 이 모든 것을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 출발됐느냐 이 말이죠. 작은 결단입니다. 작은 결단. 그저 배를 띄워드리는 내 불편과 피곤과 내 감정과 다른 사람에게 넘기고 싶은 그런 일들 가운데 그저 내가 그 자리에서 순종했던, 결단했던, 배를 띄워드렸던 그것에부터 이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피곤할 때, 힘들 때, 감정이 우울할 때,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넘기고 싶을 그때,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감동하실 때 여러분들이 결단해야 할 작은 결단은 무엇입니까? 이 결단은 다 달라요. 배를 띄워드린 사람은 누구예요? 베드로예요. 그 가운데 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다 다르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가 배를 띄워드리듯 내가 결단해야 될 것은 다 다른 거예요. 오늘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결단하기를 원하시는 그 감동이 있다면 띄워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보지 말라 이 말이죠. 내가 결단할 것이 무엇인가? 베드로는 배를 띄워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단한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결단할 때 내일도 결단할 수 있고, 작은 결단할 때 큰 결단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은혜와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 주인공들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것으로 끝나지 않죠? 우리 10절을 읽겠습니다. 11절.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엄청난 결단을 하죠. 엄청난 결단. 예수님 만나자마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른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내가 내 하나님, 내가 목숨 걸고 주님 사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목숨 그렇게 함부로 갑자기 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것 하셔야 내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모든 것, 그가 생업이었던 배와 그물과 그의 가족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의 인생은 엄청나게 변하는 거죠. 어부에서 이제는 사람을 낚는 사람이 되어져요. 사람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어져요. 베드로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습니까? 베드로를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주역이 되어지고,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는 데에 그 주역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후에는 그는 거꾸로 못 박혀 죽기까지 결단하고 순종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모든 출발이 어디에서 있느냐? 그저 그날 아침에 배를 띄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뻔히 안 되는 것 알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결단할 때에 상식적으로 안 맞고 경험을 안 맞고 분명히 안 되는 건 맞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감동하셨기에 그저 그 말씀에 의지하여 결단하였을 때 그의 인생은 그렇게 편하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위대한 생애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가 변화되는 것은 끝나지 않고 그로 인하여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고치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수없이 많은 표적들이 나타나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 마음속에 감동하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에 배를 띄우십시오. 주님의 청하심에, 성령의 청하심에 결단하십시오. 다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내게 요구하심 그것 가운데 오늘 내가 할 것, 내일이 아니라 오늘 할 것, 그 가운데 청함 가운데 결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에게 축복합시다. 결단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이 뛰어야 할 그 배가 무엇인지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각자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 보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저 베드로는 배만 띄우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할 것, 교회 안에서 내가 해야 할 것, 그것이 귀찮고 피곤한 것이라 할지라도 가정에서, 여러분들 일터에서 그 배를 띄우세요. 그 가운데, 그 순종감 가운데, 순종함 가운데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